안녕하세요. 돈방석티비의 박영석 작가입니다. 한 주간 건강하셨죠? 저도 여러분 덕택으로 한 주간 건강하게 잘 보냈습니다. 오늘도 미래 리더십 오십삼 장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성경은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으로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골로새서는 사도 바울이 이단으로부터 골로새서 교회를 지키고자 쓴 편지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 이 시간에도 세상에는 헛된 속임수에 넘어가는 일이 많습니다. 이를 분별하기 위해서는 깨어 기도하며 항상 말씀으로 예수님의 진리를 붙잡는 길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믿음 위에 굳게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둘째, 명심보감은 휘종황제가 말하기를 배운 사람은 곡식과 같고 벼와 같으나 배우지 않으면 쑥과 같고 풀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배운 사람은 세상의 보배가 되어 국가와 국민에게 유익을 줍니다. 반대로 배우지 않으면 쑥과 같고 풀과 같아서 밭을 가는 이가 미워하고 싫어하며 김 매는 이가 수고롭고 더욱 힘들어하는 것으로 비유되고 있습니다. 결국 시간이 흘러 배움이라는 것은 이를 깨우친들 이미 늙어 있어 기회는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시간은 되돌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셋째, 리더에 대해는 작은 시작의 큰 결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매일 새벽 삼십 년 넘게 문 앞에 놓인 경제신문을 받아볼 때마다 나에게는 새로운 기사거리에 대한 흥분과 설레임의 기대감이 있습니다. 경제신문을 탐독한 유익은 나의 삶에 있어 엄청난 영향력을 가져다 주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삼월 중 신입사원이었던 나는 그날도 사무실에 배달된 다섯 개의 신문을 상사 및 선배들의 눈치를 보지 않고 편안한 마음을 읽고자 두 시간 먼저 출근하였습니다. 여러 신문을 읽던 중 매일경제신문의 팩토리 아울렛 대성공이라는 생소한 용어가 눈에 들어와 에이포 용지에 그 부분을 복사해 두었습니다.
며칠 뒤 시간을 내어 복사해둔 기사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았는데 그 내용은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이후 불황기 미국의 패션업계에서는 과잉 생산품 또는 시즌 재고품을 중간 유통단계 없이 창고에서 직접 시중 가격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저렴하게 파는 브랜드 자체의 대형 창고형 직영점이 생겨나고 있으며 로스앤젤레스와 뉴욕 등지에서 아울렛 타운이 형성되어 가격 파괴의 주역으로 부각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무렵 내가 다니던 회사에서는 보유하고 있던 이십여 개 브랜드에서 매 시즌 쏟아져 나온 재고 상품 처리 문제로 상당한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직원들의 후생복지를 위한 사내 판매 및 대형 체육관을 빌려 불우이웃돕기 이벤트 판매 등을 하였지만 일회성으로 그쳐 넘쳐나는 재고 상품을 처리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또한 브랜드 이미지 훼손 및 행사장 주변 프랜차이즈 대리점주와의 마찰이 빈번하게 발생되는 문제까지 야기되었습니다. 저는 남들보다 사 년 더 많은 군생활하고 뒤늦게 입사한 나에게, 에, 저에게 경력직을 부여해준 회사에 평상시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었으며 그런 회사의 발전에 뭔가를 보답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 당장의 최대 고민인 재고상품 처리에 보탬이 되고자 팩토리 아울렛 프로젝트 계획서를 혼자 만들어 실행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마침 회사가 사옥으로 쓰고자 서울 당산동에 사놓은 그린쇼핑이라는 낡은 건물이 있었는데 활용 방법을 찾지 못하고 방치하고 있었습니다. 영등포구에 위치한 당산동은 공업지대이긴 하나 전철 이 호선과 화곡동으로 가는 버스 노선이 있어 상시 사람들이 붐비는 곳으로 상권을 테스트해 보는데 유용하고 아쉬운 대로 변형된 형태의 패션 아울렛을 하기에는 괜찮은 곳으로 나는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본부장에 건의하여 그린쇼핑 앞 노점에서 이백 박스 분량의 상품을 가지고 특판을 하였는데 삼 일 만에 완판을 하였습니다. 이에 상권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었고 우리 회사 이십 개 브랜드뿐만 아니라 타회사 육십여 브랜드의 이열 상품을 모아 팔백 평 규모의 그린쇼핑을 개조하여 이천일 아울렛 일 호점으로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 초 국내 최초로 패션 아울렛을 탄생시켰습니다.
일 호점은 첫날 매출 팔천칠백만 원으로 시작하여 후일 일매출 삼억이 넘는 매장으로까지 성장하였는데, 이는 오프라인 유통업체 전체를 통해 단일 매장으로는 평당 매출 기준 국내 최고의 매장으로 기록되었으며, 이를 계기로 칠십 개 이상의 매장을 점진적으로 축점시켜 지금은 규모 육조 원 이상의 대형 패션 유통회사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패션 아울렛 산업은 이후 국내 빅스 유통회사들도 뛰어들어 비약적인 발전을 거듭하였으며, 삼십 년이 지난 지금의 시장 규모는 이십조 원 이상으로 커져 소매 유통산업의 한 축으로 자리잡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기업 활동을 통한 신산업 발굴은 기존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꿔 국가 발전을 이루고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필수 요소가 됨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국가의 성장 동력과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고민하고 있는 지도자들에게 많은 시사점이 되었으면 합니다. 경제신문의 작은 기사 하나가 단초가 되어 시작된 패션 아울렛 산업이 나비 효과를 얻어 삼십 년이 지난 지금 국내 산업의 한 축으로 이렇게까지 영속성을 갖고 성장할 줄은 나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였고, 그렇기에 나에게는 행운이자 큰 자부심으로 자리매김 되어지고 있습니다. 비록 개인적으로 한정된 작은 영역에서의 작은 출발이었지만 준비된 기회를 놓치지 않았기에 손쉽게 시작할 수 있었고, 이것이 훗날 예상치 못한 엄청난 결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과 꿈은 크게 갖되 실행은 작은 것부터 해야 하며, 그리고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우연찮게 찾아오는 것이고, 기회가 찾아왔을 때는 꼭 붙들어야 합니다. 앞으로 다가올 큰 기회의 주-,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오십삼 장을 마치고 다음 주에는 미래 리더십 오십사 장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한 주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